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대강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세 번째 주일에는 교회력에 따라서 강단에 놓은 이와 같은 네 개의 촛대 가운데 세 번째 촛대에 불을 밝히는 날인데, 이번 세 번째 촛대에 불을 밝히는 의미는 사랑과 나눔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봉독한 이 창세기 18장 1절부터 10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나그네를 대접하고 받은 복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 전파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 모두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이 하루는 시종 하나만 데리고 산책을 하게 되었습니다. 왕궁에서 꽤 멀리까지 나오게 되었는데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져 가지고 난감한 처지에 이르게 되어 어떻게 이 소나기를 피할까 궁리하다가 마침 앞에 작은 농가가 하나 있는 것을 보고 그 농가를 찾아 들어갔습니다. 그리고는 주인을 불러서 지금 자기들이 산책을 나왔다가 비를 만났으니 우산 좀 하나 빌려달라 이렇게 부탁을 했더니 이 농가에 있는 농부가 나와가지고 이 엘리자베스 여왕을 아래 위로 한참 동안 살펴보더니 여러 개의 우산 속에서 찢기고 아니고 찢어지고 그리고 상에 있는 헌 우산 하나를 내주면서 이것이나 가지고 가시오 하고 이렇게 푸대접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엘리자베스 여왕은 그게 어디겠어요? 그래서 비록 찢어지고 헌 우산이지만은 그 우산을 들고 왕궁까지 돌아온 다음에 그리고 이 엘리자베스 여왕이 그 우산을 잘 포장을 해가지고 며칠 뒤에 편지와 함께 이 농부의 집에 배달을 시켰다고 합니다. 농부가 그 우산을 받아들고 거기에 있는 편지를 펴봤더니 며칠 전에 그대가 준 아이와 같은 우산을 들고 비를 피해서 왕궁까지 돌아올 수 있어서 그때 호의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라고 하는 편지와 함께 밑에 엘리자베스 여왕이라고 하고 사인이 딱 되어 있는 것을 보았어요. 이것을 본 이 농부는 정말로 또한 거기서 큰 후회를 했다고 합니다. 만약 그분이 과연 엘리자베스 여왕일 줄을 누가 알았겠어요? 만약 그분이 엘리자베스 여왕인 것을 알았더라고 한다면은 아마 정말 어떤 뭐 우산이 어디 문제겠습니까? 만약 정말로 극진히 예우를 해서 대접을 했을 것이고, 그렇게 했더라고 한다면은 아마 그에게 큰 상도 내려질 건데, 사람을 제대로 알아보지 못하고 찢어지고 헌 우산을 대접을 했기 때문에 두고두고 일생을 후회스럽게 살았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오늘 여기 본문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아브라함은 좀 다릅니다. 여기 아브라함은 그가 장막에 앉아 있는데 건너편에 세 사람이 있는 것을 보고 그는 그들에게로 다가가서 그 앞에 무릎을 꿇고 그리고 또한 그들에게 권해서 자기 집에 들어와서 쉬었다 가기를 청하게 되었고, 그들이 자기 집으로 들어오자 그는 오늘 여기 본문에 있는 말씀 가운데 보니까 떡을 만들고 그리고 기름 송아지를 잡고 해가지고 그들을 극진히 대접을 했다라고 이렇게 여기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무엇 때문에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에게 가서 경배하며 또 그들을 자기 집까지 청하고 그들을 여러분 또한 그들에게 송아지까지 잡아가며 대접을 했을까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무슨 인심이 후해서일까요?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인심이 후해서가 아니라 그의 신앙적 행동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삶 속에서 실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럴 때 그가 누군지 무엇을 하는 사람인지 여러분 알아보려고도 하지 아니하고 일단 길을 가는 나그네이기 때문에 그들을 아이바지 자기 집에 영접해서 그들을 극진히 대접하여 아이바지 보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거기서 끝나지 아니하고 그들이 아브라함으로부터 극진한 대접을 받고 난 다음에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큰 복을 내려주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주목을 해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이 아브라함이 나그네를 대접하고 어떤 복을 받게 되었느냐? 첫째로 오늘 여기 본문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천사를 대접하는 영광을 얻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손님을 보자마자 장막 밖으로 달려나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해 몸을 땅에 굽히고 그리고 그들을 영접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4절에 보니까 발을 씻게 하고 나무 아래서 쉴 수 있도록 장소를 제공하고 또 떡을 가져와 일단 그들의 허기를 면하게 한 다음에 그리고 기름진 송아지를 잡아가지고 그 송아지로 그들을 지극정성으로 대접을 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 나그네들을 그렇게 지극정성으로 대접한 데는 무엇을 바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직 그가 일상적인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 보인 것뿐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그의 선행이 가져온 결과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바로 하나님과 천사를 대접하는 결과를 낳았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평범한 이웃, 지나가던 나그네를 대접했는데 그들이 바로 천사였으니 여러분, 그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그가 천사를 대접하려고 해서 대접한 것이 아닙니다. 자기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나그네를 대접했는데 공교롭게도 그 나그네들이 나중에 알아보니까 천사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기적은 비단 아브라함 시대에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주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그러자 그들이 주님께 대답합니다. 주여, 우리가 어느 때 주의 주린 것을 보고 공궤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마시게 하였나이까 라고 말하자 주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저 작은 자 한 사람에게 베푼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베푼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행하는 작은 행위 하나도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로 여러분 또한 묵과하지 아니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도스토예프스키의 단편 가운데 보면은 사랑이 머무는 곳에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작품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주인공이 말틴이라고 하는 주인공이 나오는데 이 말틴은 늙은 구두 수선공이었습니다. 하루는 그가 성경을 묵상하고 있었어요. 어느 바리새인 집에서 예수님이 푸대접을 받은 이야기를 읽다가 말틴은 애석하게 생각하며 만약 그 주님이 우리 집에 오신다면은 나는 정말로 극진히 대접을 할 텐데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잠이 들었는데 갑자기 이런 소리가 들립니다. 말틴, 말틴 하면서 누군가 자기 이름을 불러요. 그래서 그가 정신을 차리고 가만히 들으니까 이어서 이런 소리가 들려옵니다. 내일 내가 네 집에 찾아가겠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틴을 부르면서 내일 내가 네 집에 찾아가겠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는 잠에서 깨어 아침 일찍부터 분주하게 집 안과 밖을 청소하고 주님을 맞을 준비를 했습니다. 초조한 마음으로 하루 종일 기다렸습니다마는 예수님은 오시지 않았어요. 그런데 저녁 때쯤이었습니다. 창문으로 밖을 내다보고 있는데 한 노인이 밖에서 눈을 쓸고 있었습니다. 그 노인을 보자 이 말틴은 그에게 달려가가지고 이 추운데 눈을 쓸고 있으니 우리 집으로 돌아와서 따뜻한 차 한 잔으로 몸을 녹이십시오 하면서 그를 청하여 자기 집으로 모시고 들어와서 따뜻한 차를 대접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창문을 통해서 밖을 내다보고 있는데 이번에는 울고 있는 어린아이를 업은 아이와 같은 한 여인이 정말 추위에 떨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는 다시 그 여인을 데리고 와서 뜨거운 수프를 아이와 어머니에게 먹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창문을 통해서 밖을 보고 있는데 한 소년이 사과 파는 할머니로부터 야단을 맞고 있는 광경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가서 이유를 물어보았더니 너무 배가 고픈 소년이 할머니가 팔고 있는 사과를 몰래 훔쳐 먹어가지고 할머니로부터 야단을 맞고 있었습니다. 말틴은 그 소년이 먹은 사과값을 대신 물어주면서 그리고 소년에게 말합니다. 남의 것을 아무리 배가 고프다 하더라도 남의 것을 함부로 훔치면 안 된다. 이렇게 좋게 타일러 주었어요. 그러는 동안 날이 저물어 밤이 되었습니다. 말틴은 성경을 읽다가 자기도 모르게 깜빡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디선가 부드러운 소리가 다시 들려옵니다. 말틴, 말틴 하면서 이 말틴을 불러요. 그러더니 그러면서 이 부르는 소리에 말틴이 깜짝 놀라가지고 누구십니까? 하고 물으니까 그곳에 그러면서 눈을 떴는데 보니까 그 눈앞에 어떤 광경이 펼쳐지느냐, 눈을 쓸고 있는 노인의 환상이 딱 나타나더니 그것이 사라지고 그 다음에 우는 어린아이를 업고 있는 여인의 환상이 나타나더니 그것도 사라지고 그 다음에는 한 소년과 할머니의 모습이 딱 나타나더니 사라졌습니다. 이 모습을 본 말틴은 아, 내가 주님을 대접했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주님께서는 이 말틴의 집에 이와 같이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서 세 번이나 그에게로부터 공개를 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또 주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을 찾아오십니다. 내 도움이 필요한 이웃으로, 가난한 자로, 목마른 자로, 병든 자로, 나그네로 우리를 찾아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들을 어떻게 섬기고 있습니까? 그들을 사랑과 섬김으로 대접하고 있습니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은 부지 중에 하나님과 천사를 영접하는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여러분 또한 나그네를 대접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오늘 우리 성도들도 이 땅에 살아가면서 여러분 또한 이와 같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베풀므로 인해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 아브라함이 나그네를 대접하고 받은 복이 무엇입니까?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복을 받았습니다.
네덜란드의 한 시골에 초라한 예배당이 있었어요. 가난한 신자들은 교회 건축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자기들 힘만 가지고는 교회를 건축하기 어려우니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서 빨리 정말 자기들도 좋은 성전을 가지고 그 성전에서 예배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를 드렸어요. 그러던 어느 주일날이었습니다. 허름한 복장을 한 한 노신사가 예배당에 들어왔어요. 그리고는 이 교회 맨 앞자리에 와가지고 앉았습니다. 그러자 그것을 본 안내위원이 급히 다가와가지고 이 노신사에게 말하기를, 이 자리는 우리 교회 장로님들이 앉은 자리입니다. 그러니 뒷자리로 가서 앉아 주십시오 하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노신사는 거기서 자리에서 일어나가지고 맨 뒷자리로 가서 앉아서 예배를 다 드렸어요. 예배를 드리고 나자 그 다음에 정복을 한 장정들이 들어오더니만은 그분을 호위해가지고 나갔습니다. 그러자 이 목사님이 맨 뒤에 온 한 호위병에게 물었습니다. 저분이 도대체 누굽니까? 라고 이렇게 물었더니 그 호위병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저분은 스웨덴의 아스카 왕이십니다. 이 교회 어려운 사정을 알고 이 교회를 건축해 주기 위해서 오셨는데 당신들이 푸대접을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이 말을 들은 목사님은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어요. 여러분, 만일 노신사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은 여러분 교회 전체가 나서가지고 엄청난 환영을 했을 거예요. 설교는 뒷전이고 그냥 이 여러분 왕을 어떤 영접하는 일에 아마 온갖 신경을 다 썼을 것입니다. 그러나 겉에 입은 옷만 보고 대하였기 때문에 교회를 건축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고 말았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이렇듯 다른 사람을 평가할 때 외모로 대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사람을 외모로 대하지 않고 진정으로 존경하고 섬기기를 원했기 때문에 부지 중에 하나님과 천사를 대접하게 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던 문제의 해답을 얻게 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9절로 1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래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가라사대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정녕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갈대아 우르를 떠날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무엇입니까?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은 자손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에게는 아직까지 약속의 자손이 없었습니다. 얼마나 조급했던지 여종 하갈을 취하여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마는 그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언약의 자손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 그의 속이 얼마나 타들어가겠습니까? 더구나 그와 그의 아내는 자녀를 가질 수 있는 나이가 아니었어요. 외적인 환경만 보았을 때는 포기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마음이 상심되며 얼마나 고민이 되었겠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고민이 나그네를 대접하고 난 다음에 일순간에 해결이 되어버렸어요. 오늘 본문 10절에 있는 말씀처럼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이 지금 아브라함은 이제 그 말하던 나그네를 대접하고 난 다음에 그토록 소원하던 이와 같은 문제가 해결되어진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테레사 수녀가 미국을 방문했을 때입니다. 한 도시에서 집회를 인도하고 나오는데 한 여자분이 테레사 수녀를 붙들고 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애원을 합니다. 나는 지금 자살을 결심하고 있습니다. 도저히 더 이상 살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하고 얘기를 했어요. 이 말을 들은 테레사 수녀가 그녀를 향하여 이렇게 권면합니다. 자살하기 전에 내가 한 가지 자매에게 요청할 것이 있습니다. 나와 함께 인도 캘커타에 가서 나와 같이 한 달 동안만 일을 하고 난 다음에 그래도 죽고 싶으면 그때 죽으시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여자는 이 테레사 수녀의 요청을 받아들여서 테레사 수녀를 따라 인도 캘커타에 갔습니다. 그곳에서 그녀는 희망이 없는 수많은 병자들을 보았어요. 오랜 기아와 질병으로 말라 비틀어 죽어가는 그들을 붙들고 부지런히 간호도 하고 그리고 그들을 돌봐주었습니다. 그러는 사이 죽고 싶은 마음이 어느 순간 사라져 버렸습니다. 도리어 내게도 살만한 가치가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자살의 유혹을 물리치고 테레사 수녀와 함께 일생을 복음을 위하여 헌신하는 종으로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에게 문제가 있습니까? 실망이 되고 답답한 일이 있습니까? 그리고 문제에만, 그렇다고 해서 문제에만 빠져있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내 문제보다 훨씬 더 큰 아픔 속에서 고뇌하고 있는 이웃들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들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나도 살고 그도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지금 여러분 일면 면식도 없는 나그네들을 대접하고 난 다음에 지금까지 고민하며 안타까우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그것 또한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도 여러분 이 아브라함과 같은 정말 어떤 나그네를 대접하기를 힘쓰는 자가 되어 정말 우리가 소원하는 그 귀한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아브라함이 받은 복은 어떤 복입니까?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는, 하나님의 벗이 되는 특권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가 창세기 18장 16절로 17절 내려가서 보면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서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그들을 전송하러 함께 나가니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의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할렐루야.
아멘.
내가 하려고 하는 일을 아브라함에게 숨길 수 있겠느냐. 이 나그네들은 소돔을 향하여 출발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또한 제약의 도시 소돔을 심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파송한 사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들을 극진히 대접하고 전송하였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나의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여러분, 결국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을 아브라함에게 알려주셨고, 아브라함은 여러분 또한 그 소식을 듣고 소돔의 운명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중보 기도를 시작합니다. 왜 소돔을 붙들고 중보 기도를 했어요? 소돔에는 누가 살고 있었습니까? 그의 조카 롯이 살고 있었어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브라함이 바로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주님의 심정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 당신의 비밀된 뜻을 아브라함에게 계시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장면을 보고 어떤 성경학자는 그렇게 해석을 해요. 이 순간부터 아브라함은 진실한 의미에서 하나님과 동역자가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역대하 20장 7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벗이라고 칭하기도 했어요.
아멘.
무엇을 말해주는 말입니까, 여러분? 동역자 그리고 벗이라고 하는 말이 뭐예요? 이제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함께 일하신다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의 경영에 아브라함의 동참을 허락하신 겁니다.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쓰시느냐? 당신의 심정을 이해하고 주님의 심장을 가지고 사는 사람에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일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똑같이 믿는 게 아니에요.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주님의 심장을 가지고 주를 섬기면 하나님 그를 반드시 쓰시고 그에게 큰 은혜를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1998년 11월 2일 32,000명이 출전한 가운데 제29회 뉴욕 마라톤 대회가 시작이 됐어요.
그런데 그 마라톤이 언제 끝났느냐? 11월 2일 날 시작했는데 11월 3일 날 여러분 마라톤 대회가 끝이 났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선수들 가운데는 선수들과 중추신경계 질환인 다발성 경화증을 앓고 있는, 그래서 팔과 다리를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조 코플로비치라고 하는 사람이 출전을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은 몸이 불편하니까 다른 사람보다 출발을 5시간 먼저 출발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이 다 돌아왔는데도 돌아오지 않아요. 다음 날까지 무려 31시간 9분 만에 다 코스를 돌고 돌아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경기는 이틀 만에 끝났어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 때문에 경기가 이틀이나 걸렸는데, 그러면 여러분 무엇 때문에 그가 여러분 몸도 성치 못한 사람이 그 무모한 짓을 했습니까? 그는 두 가지 이유를 얘기했습니다. 첫째는 자신이 살아있음을 확인하기 위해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기와 같은 동료 환자들에게 꿈과 용기를 주기 위해서다. 할렐루야. 여러분 중요한 것이 뭐예요, 여러분? 그가 왜 그렇게 몸 팔다리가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31시간 9분 동안 이와 같이 41.195km를 여러분 돌아야만 했습니까? 자기와 같은 병든 사람에게 용기를 주고 희망을 주고 꿈을 심어주기 위해서 그는 그 수고를 마다하지 아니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의 벗이 되는 특권을 얻는 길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먼저 타인의 진정한 벗이 되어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남보다 월등해서가 아닙니다. 넉넉해서도 아닙니다. 좋은 환경과 여건이 있기 때문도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랑을 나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나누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요즘에는 여러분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도 재능 기부라고 해서 자기의 달란트를 나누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정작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람, 나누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여러분 고아원, 양로원 믿지 않는 사람들 많이 가서 봉사합니다. 그들의 목욕도 시켜주고 빨래도 하고 허드렛일도 하고. 그런데 정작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고 하는 사람들은 여러분 그러한 일을 정말로 하고자 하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오늘 여기 여러분 존 코플로비치는 정말 또한 비록 자기 몸은 정말 또한 몸을 제대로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만은 31시간 9분에 걸려가지고 여러분 자기와 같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꿈을 주기 위해서 여러분 또한 자기를 희생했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 성도들도 주님으로부터 받은 그 사랑을 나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부지런히 나누어 줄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보잘것없는 사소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비록 남들이 보기에는 하찮아 작은 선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그것을 작게 여기지 아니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우리가 행하는 작은 선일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보고 우리와 함께 일하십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열심히 여러분 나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여러분 또한 그들에게 용기를 주고 희망을 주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2월 14일을 발렌타인데이라고 그래요. 이 발렌타인데이의 유래가 어디에서 온지 아십니까? 로마의 발렌타인이라고 하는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하나님께 바치기로 결심을 하고 수도원에 들어가요. 그래서 일생을 이제 나머지 일생을 하나님께 드리고 살아야 되겠다 하고 수도원에 들어갔는데, 근데 이 수도원에 들어온 발렌타인은 날마다 우울한 표정을 짓고 있어. 그래서 동료 수도원이 수도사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당신은 왜 그렇게 항상 우울한 모습을 하고 있어? 좀 얼굴을 펴고 웃어야 되지 않겠소? 라고 물으니까 이 발렌타인이 뭐라고 대답하느냐? 다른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특출한 재주를 하나 이상씩 가지고 있는데 유독 나는 아무런 재주도 없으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없잖소. 그래서 나는 우울해서 그렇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다른 수도사가 그에게 말합니다. 당신에게도 다른 사람이 갖지 못한 특별한 것이 있을 것이요. 그러니 그것을 한번 찾아보세요 하고 말합니다. 그래서 발렌타인은 그때부터 나에게 다른 사람이 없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여러분 또한 마침내 한 가지 생각난 게 있었어요. 자기는 다른 건 모르지만은 편지를 잘 썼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가 이와 같이 또한 날마다 사람들에게 사랑의 말을 전하는 편지를 쓰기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매일같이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전하는 편지를 써가지고 이것을 직접 사람들에게 전달해 주었습니다. 그 편지를 읽는 사람들마다 감동을 받고 위로를 받았습니다. 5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발렌타인은 사랑의 전령사라고 하는 그런 이와 같은 명성을 얻게 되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를 알아보고 이 사람은 사랑의 전령사라고 말하게 되었고, 그가 나중에 죽고 난 다음에는 그 이름 앞에 성자라고 하는 성자라고 성이 붙어서 성자가 되었습니다. 성 발렌타인이 되었어요.
사람들은 그가 죽은 날, 그게 2월 14일이에요. 그 죽은 날을 기리기 위해서 사랑과 격려의 편지를 전했습니다. 그것이 발렌타인데이의 유래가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무슨 애인에게 사탕이나 전해주고 이것이 발렌타인데이가 아니에요, 여러분. 진정한 의미는, 발렌타인데이의 의미는 여러분 정말로 다른 사람에게 사랑과 그리고 또한 격려를 전하는 그것이 바로 발렌타인. 우리도 우리 학생회에서 이번에 여러분 또한 이 사랑의 편지 전달을 어디로 갔나 없어졌네요. 사랑의 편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저기 우체통을 만들어 놓았어요. 그리고 그 옆에 예쁜 엽서를 많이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이번 성탄절을 기해서 정말로 여러분 또한 혹시라도 미웠던 사람 혹은 아니면은 구역장들이 구역원들에게 선교회장이 선교 회원들에게 여러분 또 사랑과 격려의 편지를 많이 써서 우체통에 넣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12월 25일 날 우리가 오후에 행사하기 전에 우리 학생들이 다 그분들에게 전달을 해주고 사랑의 편지를 전달하기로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할 수만 있으면 여러분들의 편지가 여러분 또한 그동안 소원했던 사람들에게 큰 감동으로 전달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이 성탄절은 그저 우리가 먹고 마시고 즐기는 날이 아닙니다. 정말로 성탄절은 우리가 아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뜻을 받들어 적어도 그 뜻을 실천하는 것이 성탄을 기다리는 우리 성도의 자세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나눔과 사랑의 촛불을 밝히면서 정말 우리는 그동안 하지 못했던 이와 같은 것을 이번 이 대강절 셋째 주를 통해서 실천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2부 예배에 참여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여러분 우리는 손 대접하기를 힘쓰다가 부지 중에 하나님과 천사를 대접하고 문제의 해답으로